조심히 비벼.
우리 이것 때문에 서운했죠.
먹방 유튜버님들 존경합니다.
맞아요.
클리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혈액형이 다 다른 첫째,
네 자매 둘째.
셋째입니다.
이거 보이시나요? 이거 핫하죠.
이게 요즘에 그렇게 핫하다면서요. 이게 뭐죠?
전보도시락에 이은 두 번째.
공간춘이래요.
네, 이 공간춘이 두 가지가 섞이는 맛이라고 하더라고요.
제가 맞출게요.
맞아요. 몰라요? 아무것도 몰라요?
아무것도 몰라요.
어,
공간춘, 간짜장, 공짜, 공화춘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맞아요?
어, 몰라요?
음, 공화춘이 뭐예요?
저도 잘 몰랐는데 이게 군대 피엑스 있잖아요.
응.
네네네.
거기서 군인들이 공화춘하고 간짬뽕하고
음.
그거 먹어요?
섞어 먹었는데 그게 이제 이렇게 나온 거래요.
음. 짬뽕이랑 짜장. 그래서 짬짜면 같은?
맞아요.
<laughs> 네.
어, 진짜요? 간짜장이 아니라 간짬뽕이랑
어?
네.
짜장이랑 섞여서
네네.
공화춘.
음.
어, 나온 게 에?
이거다.
어.
공간춘이다. <laughs>
어려워. 어쨌든 짜장과 짬뽕이 섞였대요.
네.
공화춘 혹시 먹어본 적 있어요?
아니요, 저는, 저는 안 먹어봤어요.
옛날에 한번 먹어본.
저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그렇게 두 개가 합쳐져서 어떤 맛이
음.
음.
날까 그것도 궁금하고, 이게 알잖아요. 대용량이에요.
팔 인분?
팔 인분. 팔 인분. 이게 구백사십 그램.
삼천구백십오 칼로리.
<laughs>
이게.
그럼 저희 한, 그러니까 일 인분씩 먹으면 그럼 몇
<laughs>
천?
칼로리인 거예요?
천삼백 칼로리 정도, 어, 네, 천삼백오 칼로리 정도 되는 거죠.
일 인당? 오늘 이거 한 끼 먹고 굶어야겠네요?
그쵸? <laughs> 아, 이게,
운동을 하면 되잖아요.
그렇죠.
<laughs>
이거 다 먹을 수 있겠죠?
오늘 저희의 주제가 뭐냐면 다 먹을 수 있을까?
여자 세 명이서? 음.
저희는 대식가도 아니고 그냥 저희는 평범한 일반인이거든요.
음. 일반인.
특히 못 먹는 사람들도 있어요.
음. 근데 대신 엄청 열심히 드셔야 되는 거 알죠? 조금 배부르다고 하면 안 돼요. 이건 최대한 배가 어, 찢어지기 전까지 먹어야 돼요.
아, 이건 최대한 먹는 거예요?
근데 여기서
여기까지 찰 때까지?
어. 자, 그럼 이제 만들러
<laughs>
만들러 가보겠습니다.
가보. 안으로 이렇게 흘리지 말고 던지지 말고 조심히 비벼.
아,
제가 굳이 젓갈로 한다 했는데 손으로 하겠다고 해서 그냥 지켜보고 있어요.
짠! 완성이 됐어요.
이게 빨간색은 전혀 안 보이는데요?
네, 아직.
빨간색이 왜 보여요?
짬짜면이면 빨, <laughs> 빨간색이 보여야 되는 거 아닌가?
<laughs>
<laughs> 아닌가?
섞어서 섞었으니까 짜단 얘기도 있고 이랬는데 저희가 일부러 다 넣었어요.
짜세요?
어.
그래요? <laughs> 왜 다 넣었어요?
근데, 근데 왜냐면 우리는 이게 진짜로 다 넣었을 때 어떤 맛인지를 리뷰를 해야 되니까 다 넣어버렸어요.
음, 음, 이게 꼭 매운맛 좋아하면 넣으라고 이게 짬짜면?
되어 있는데 이, 어, 각자 네
이거는 먹다가 뭐 넣던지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.
먹어볼까요?
먹어요. 네, 각자.
오, 이거 보세요.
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, 안 많아 보이는데? 응.
봤을 때는 그렇게 많아 보이는 양은 아니에요.
진짜요?
네.
전 많아 보이는데?
아니요, 아니요. 이게 약간 짜장면 냄새는 아닌데.
음. 음!
일단 면이 얇아요.
짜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.
음, 짜요.
음.
음.
많이 짜요.
김치가 필요 없겠는데요?
음. 음. 짠데 근데 맛있어요. 근데 맛있네.
근데 면이 되게 얇아요.
음.
그러니까 얇은 느낌이 딱 들어가자마자 어? 일반 면이 아니네?
음.
약간 이런 생각이 있어요.
이건 근데 진짜 도시락면이에요.
음. 음.
도시락면.
밥 비벼 먹고 싶은 맛이 없어요.
밥 있어요?
<laughs> 근데 이렇게 봤을 때는 충분히 다 먹을 것 같기도 해요.
응.
응, 우리 왠지 다 먹을 것 같아. 배가, 배까지 고파서.
응. 어.
짜다.
그죠. 단무지에 짬과 이거에 짬이 합쳐지죠.
단무지는 단 거예요. 짠 게 아니고.
짜죠.
단.
단짠.
단무지잖아요. 단, 무. 단무지!
<laughs> 전 열심히 제 활약을 하기 위해서 한가득 펐어요.
잘하고 있어요.
우리 완전 성공할 수 있겠다. 세 명이서는.
이거 먹으려고 아침밥도 안 먹었어요.
저도요. 근데 원래 그런 얘기 있잖아요. 뭔지 아시죠?
몰라요?
원래 굶으면 더 못 먹어요.
맞아.
음.
그러니까 이거 잘하네.
공복에?
음.
저는 원래 아침을 안 먹어서.
그래서 뷔페 가면 절대 굶고 가면 안 되는 거 아시죠?
맞아. 저는 이제 이거 넣어볼게요.
응, 응.
둘째는 맵찔이니까 저희가 먹어보고 알려줍시다.
아, 그래, 그래.
이거 부은 거 먹어볼게요.
응, 응, 응.
매운 소스 부은 거.
엄청 많이 붓진 않았잖아요.
안 매워요?
말을 해요.
근데 이거 전 안 부은 거 계속 먹고 있는데 먹다 보니 매워요.
매워요.
어?
먹다 보니 입이 조금씩.
아, 이것도 맵다.
음.
이거 매워요. 늦게 오네.
근데 냄새는 뭐 그렇게.
음, 별 차이 없어요.
음.
배고?
여러분 큰일 났어요. 배불러요.
나 배고파서 그런가.
근데 저 아까부터 배불렀는데 지금 참고 먹고 있는데.
아직까지 먹을만 한 거죠.
음.
아니, 근데 양은 분명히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?
근데 줄지 않아요.
근데 생각보다 많아요. 음.
제가 다 먹어볼게요.
제가 다 먹어볼게요.
<laughs> 가능해요?
도장!
저도 근데 배불러요.
이제 진짜 이거 아니면 다음번이 마지막일 것 같아요.
그게 마지막일 것 같은데. 제가 봤을 때. 침 나올 것. 아니, 거의 다 없어졌어요.
아니, 이거는 거의 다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. 왜냐면 이것 봐. 반이, 반은 남은 거예요.
아니, 아니야. 거의 다 없어졌어요.
근데 중요한 건 엄청 <laughs> 잠깐만.
꺾이지 않는 마음?
아니, 엄청 많이 계속 퍼가는데 계속 엄청 많이 남아있어요.
그러니까 줄질 않아요.
저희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속, 음, 음 이렇게 퍼먹었는데.
음.
전 계속 이렇게 수북하게 퍼서 먹었거든요.
내가 한가득 갖고 가니까 이제 거의 없네.
쉬면 원래 더 배부른 거 알죠?
쉬면 원래 더 배불러요.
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아니, 왜, 왜, 왜 자꾸 내가 가져가면 사라질 것 같은데 절대
적어 보이죠? 생기는 느낌이죠?
음.
사라지지 않는 중꺾마. 예, 장난 아니네.
저도 다 사라질 줄 알았어요.
중꺾마가 뭐예요?
아, 여러분 못 본 걸로 하세요. 진짜 몰라요?
아까 계속 얘기했잖아요.
이게 엠지 세대 언어예요?
아니요. 그냥 밈이 된 거죠.
이거는 한 삼십 대도 그쵸?
이게 어디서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해서
약간 I am 실례예요 이런 거 생각
아, 그런 거랑은 좀
그
달라요?
달라요.
나쁜 얘기 아니고 좋은 얘기죠. 맨 끝에 마음.
이어지는 말이에요. 얘 무슨 마음이에요? 우리 지금 계속 끝까지 먹고 있는 거 무슨 마음이에요?
중간에 끊기지 않는 <laughs>
중끝말. <laughs> 이제 알려줍시다.
꺾이지 않는 마음?
어, 그죠? 앞에 중?
어떻게 꺾이지 않겠어?
중간에 꺾이지 않는 마음이겠어요?
아니죠.
중요한?
오! 중요한 건.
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.
아, 이해했어요.
근데 저희 두 명은 꺾인 것 같아요.
아니요, 저 안 꺾였어요. 잠깐 쉬는 타임인데 이거 제가 갖고 가면 진짜 셋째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저는
저 토할 것 같은데요? 제가 다 먹어볼게요.
안 돼요.
그 저 조금만 응.
그 좀만 먹어요. 야, 우리 밑바닥 보이고 있어. 와.
아, 저 토할 것 같은데.
안 돼요, 안 돼요, 셋째님. 중꺾마. 셋째님의 마음이 필요해요. 저 제가 다 갖고 갔어요. 어? 셋째 이거 탈탈 털면 되겠다.
어. 이거 셋째, 어.
진짜 털었는데도 그래도 우리 둘째도 둘째의 몫을 했어. 저 정도 가져간 것도 다 먹고.
저, 엄, 저 엄청 먹는 거예요, 오늘.
이걸 진짜 다 먹어야 우리가 클리어를 외칠 수 있어요.
음. 근데 솔직히 네 명이서 먹으면 그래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맛있게 배부르게.
어, 야, 저 갑자기 생각났어요. 이거 짜파구리 맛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. 짜파구리라는 컵라면이 있더라고요.
아.
매운맛에 스파이시라고 써있는. 근데 그 컵라면은 하나니까 이제 이걸 먹었는데 그 맛이랑 약간 비슷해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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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컵라면으로 된 거였으면 그럴 수도 있겠다. 면도 뭔가 비슷할 것 같고.
면은 두꺼워요.
좀 두껍겠죠?
이거랑 너구리면의 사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둘째 클리어.
첫째, 클리어!
클리어!
못 먹는데요.
여러분 이거 진짜 못 먹겠어요. 진짜 죄송합니다.
그래도 나름 저희 많이 먹었어요.
저 맞아.
이 정도, 어, 이거 이 정도 남기고 다 먹은 거면 진짜.
진짜 이거 다 먹었어요. 맞아. 맞아. 진짜 엄청 쪽 이거 한 입이면 솔직히 털어 넣을 것 같은데 진짜 먹토할 수는 없잖아요.
음.
아니 그래도 다 먹었다요.
<laughs> 저희, 저희 나름 성공한 거 맞죠?
이걸로 그거 해. 뭐? 죄송합니다.
자, 그래도 오늘 이렇게 둘째 덕분에 되게 늦게 먹어볼 수 있었는데 이거를 빨리 먹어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. 다음번에 또 좋은 내용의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.
네.
자, 지금까지 네자매가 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.
내 자매가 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.
안녕!
이 정도 난이도는 그래도 한 일 년 이상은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어, 저 죽을 각오로 하는 겁니다. 이렇게?
이렇게요? 그쵸?
포인?
맞아요. 포인, 까치발, 발가락을 대셔야 돼요. 그쵸? 어, 뭐, 뭐 하세요?
됐어요?
뭐 하세요? 오, 잘하는데?